안녕하세요. 오늘은 임신준비 브이로그 이 탄 배란일 편입니다. 우리는 배란일을 왜 알려고 하는 걸까요? 그건 아마 바로 임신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겠죠. 자, 흔히 난자 생존기간은 이십사 시간, 정자 생존기간은 사 일에서 오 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임신이 되려면 이 난자 생존 시간과 그리고 정자 생존 기간이 맞아야지만 우리가 임신이 또 된다는 거고, 그만큼 또 확률을 높인다는 의미이기도 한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배란일이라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측정을 하는지, 그리고 또 증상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같이 한번 오늘 아주 꼼꼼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이번에도 두 가지 사항을 먼저 안내를 드린 다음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우선 역시 이게 배란일이라는 게 우리 여자들이 겪는 일이라고 해서 절대로 여자들만 신경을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남편분들도 같이 아내의 배란일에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이런 것들을 같이 공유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꼭 같이 보시기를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나의 생리 주기를 알고 있으면은 이 영상을 보시기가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그 이유가 이게 사람마다 생리 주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배란일 아마 시기나 측정하는 방법도 다를 거거든요. 요 두 가지를 숙지를 하시고 그런 다음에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난소에서 나팔관으로 성숙된 난자를 배출하는 거를 의미해요. 우리가 흔히 네이버에서도 나오는 거지만 측정 방법으로는 다음 생리 예정일에서 십삼 일에서 십오 일 전쯤 일어나는 건데요. 이것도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제가 나의 생리 주기가 언제인지를 알고 계시라고 했던 거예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산부인과에 가서 측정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배란일 테스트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테스트기로 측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첫 번째로 산부인과에서 측정을 하는 거는 우선은 쉽게 생각을 하시면 나의 생리 시작일로부터 십이 일째 되는 날 가시면은 이제 난포의 크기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난포의 크기도 이제 사람마다 성장하는 속도가 또 다르고 또 이제 갔을 때 완벽한 난포의 크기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십이 일째쯤 되시는 날 가서 난포를 먼저 확인해 보시고 어, 이제 곧 배란이 언제쯤 될 것 같은지 이제 이거를 계속 이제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만약에 그러면은 예상 배란일을 받으신 다음에 어, 그러면 언제쯤 관계를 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인지 <laughs> 효율적이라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언제쯤 하는 게 조금 더, 어, 확률이 높을지 만약에 궁금하시다면은 담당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시면 아주 친절하게 날짜를 알려주실 거예요. 두 번째로는 배란일 테스트기로 측정을 하는 건데요. 저는 이 배란일 테스트기를 이제 예전에 처음 썼을 때는 이제 다른 약간 이제 노련하신 분들은 이제 언제쯤 내가 예상 이제 배란일인 걸 아시니까 그 즈음쯤 돼서 또 체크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아예 처음부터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우선은 생리가 끝난 그 다음 날부터 계속 측정을 해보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시면서 이제는 점점 그게 또 한 달 또 두 달 계속 해보시다가 그러고 나서 아, 내가 이쯤이구나 라는 그 이제 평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이제 그때는 그 즈음 가서 체크를 하셔도, 어, 괜찮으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배란일 테스트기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제가 사용했던 제품은 두 가지였어요. 바로 요 스마일 배테기 요거랑 그 다음에 하나가 바로 이 원포 배란 테스트기 요 두 가지였거든요. 이 두 가지에 대한 이제는 그 제품에 대한 설명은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고, 우선은 이거를 어떻게 이제 우리가 측정을 하는 건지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리 끝난 다음 날부터 저는 처음 준비했을 때 측정을 했다 했잖아요. 우선은 어, 이거 측정하는 거는 이제 저희가 나중에 이제 제가 임신 테스트기는 따로 또 말씀을 드릴 건데, 임신 테스트기는 자고 일어나서 첫 소변으로 한다고 하지만 요 배란일 테스트기는 아침이 아니라 오후, 오후쯤에 측정을 하는 게 정확하다고 저도 들었어요. 그래서 오후에 측정을 하시되 대신 그 측정을 예를 들어서 내가 오후 두 시에 했어요. 그러면은 다음 날도 웬만하면은 했던 시간에 꾸준히 하시는 게 조금 더 정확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테스트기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자, 우선은 이거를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제가 언박싱을 하다 하다 배란일 테스트기를 언박싱할 줄은 몰랐는데 우선은 요 스마일 배때기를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생긴 거는 임신 테스트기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초점이 왜 이렇게 안 맞냐? 여기 맥스선 보이시죠? 그쵸? 저 맥스선쯤까지 이제 소변에 이제 담그셨다가 이제 결과를 보면 되는데, 임신 테스트기처럼 어 이제 대조선이 있고 결과선이 있어요. 이제 저희는 당연히 결과선을 봐야겠죠, 그쵸? 근데 이게 처음부터 내 시약선이 점점 진해지고 있는지, 물론 이거를 매일 이제 그 기록을 보면은 잘 보실 수 있는데, 만약에 그게 조금 불안하다, 나 아직 아무것도 몰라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제가 이 스마일 배태기를 추천드려요. 그런 분들은. 왜냐면 이 스마일 배태기는 어플이랑 연동이 돼요. 그래서 자, 요렇게 여기에다가 이제 이 배태기를 이렇게 놓는 거예요. 요 선에 맞춰서. 그러면 그 스마일 어플을 트셔서 그 어플에 요 빨간 선이랑 맞춰서 하면은 이 결과선 있죠, 그죠? 이 결과선을 이제 농도를 알려줘요. 결과선의 농도를. 그래서 만약에 내가 처음부터 아, 나 이게 연한 건지 진한 건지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요 스마일 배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 이제 요 원포, 원포를 한번 까서 보여드릴게요. 원포는 이렇게 끝에가 네, 이렇게 파랗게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맥스선 있고, 이제는 대조선이랑 결과선 요렇게 이제 나올 거예요. 저는, 저도 처음에는 스마일 배태기를 사용을 했었어요. 이제 임신 처음 준비했을 때 정말 <laughs> 아무것도 뭣도 모를 때여서 스마일 배태기를 사용을 하다가 이제 주기적인 산부인과 이제 검진을 받고 또 이제 저의 정확한 그 배란일이 언제인지를 이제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저는 그 즈음쯤 되면은 배란일 테스트기를 하고, 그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저는 이 원포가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잘 맞는다는 표현도 좀 웃길 수는 있는데 뭔가 약간 날짜 이런 것들이 잘 맞는다? 이런 거는 저는 이제는 스마일보다는 요 원포, 원포가 이제 좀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배란 증상이라고 하면은 가장 이제 대표적으로 배란통이라는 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이 배란통을 느끼는 여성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해요. 모든 여성들이 다 느끼는 거는 아닌데 저는 정말 정말 너무너무 잘 느끼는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드문 케이스죠. 그래서 저는 이 배란일이 다가오면은 진짜 뻥이 아니라 진짜 한 수십 가지 증상들을 다 겪을 정도로 이게 민감? 예민인진 모르겠지만 어, 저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정말 다 느껴서 제가 여태까지 이 배란일을 제가 이제 또 꼼꼼히 체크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 체크하는 기간 동안 어떤 증상들이 있었는지를 공유를 해드릴게요. 우선 저는 이제 몸살 기운이 조금씩 늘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기간이 될 때쯤이면은 어, 갑자기 이제 몸이 좀 으슬으슬 춥다던가, 제가 진짜 겨울에도 얼죽아거든요. <laughs> 아까 앞에서 처음 인트로 영상 때 보셨죠? 그거 아이스예요. <laughs> 제가 얼죽아인데 이 즈음만 되면은 괜히 따뜻한 거 찾고, 네, 그리고 원래 제가 이제 큰 그냥 박시한 티 하나 입고 그냥 집에서 돌아다니는데 이날이 이쯤이 되면은 꼭 바지까지 꽁꽁 챙겨 입어요. 그 정도로 제가 이제 증상이 그 약간 몸살 기운이 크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증상은 그 한쪽 골반 쪽 있잖아요. 그쪽이 엄청 세게 통증이 와요. 진짜 누가 이렇게 펀치로 약간 확 이렇게 치는 거 마냥 진짜 갑자기 이제 한 산부인과 갈 때쯤 돼요. 난포가 자라고 있는지 이제 배란 측정하려고 산부인과를 가려고 하는데 제가 하나 썰을 하나 풀어드릴게요. 제가 평상시랑 똑같이 이제는 배란이 잘 되고 있는지 난포 잘 크고 있는지를 보려고 생리 시작일로부터 십이 일 뒤에 이제는 산부인과에 간 거예요. 근데 갔는데 그날 난포가 제가 진짜 한 일 점 몇 센티미터밖에 안 자란 거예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께서도 아, 이번에 난포가 좀 천천히 자라는 것 같다. 그래서 이틀 뒤에 다시 와라. 이제 그랬어요. 그래서 아, 이번에 뭐 내가 주기가 조금 안 맞았나 보다 하고 진짜 완전 씁쓸하게 씁쓸하게 남편이랑 통화하면서 아, 나 어떡해. 나 아직 난포가 많이 안 자랐대. 이제 그러면서 가고 있는데 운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오른쪽 골반 쪽이 그냥 확 진짜 누가 찌른, 치는 거 마냥 엄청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악! 이랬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어, 왜 그래?
오빠 나 이제 잘하려나 봐. <laughs> 이제 난포 잘하려나 봐 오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제가 이 증상이 <laughs> 느껴지는 거예요. 이거 진짜 모든 분들이 다 그렇다는 거 아니고 저만 그렇다는 거예요. 제 지극히 제 경험주의예요. 그러고 나서 이틀 뒤에 갔어요. 그런데 진짜 난포가 자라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난포가 크는 기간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 배란되기 전까지 오른쪽 골반 통증, 그러니까 한쪽 골반 통증이 엄청 엄청 심하게 네, 나오는 케이스고요. 근데 더 신기한 거는 뭐냐면은 이게 난포가 이제 막 오른쪽에서도 나올 수 있고 뭐 어느 날 왼쪽에서도 나올 수 있고 그렇잖아요. 근데 저는 통증이 있는 곳에서 나와요. 그리고 원래는 없었는데 요즘 한 근 삼 개월 정도? 삼 개월 정도, 삼 개월 전부터는 멀미가 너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밥을 막 메스꺼워서 못 먹을 정도로. 그래서 가끔 뭐야, 나 혹시 막 착각을 할 때도 있지만 이제 시기상 절대 아니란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이제는 판단을 한 건데, 이제 그 기간이 되면은 멀미가 엄청나고요. 근데 또 어떤 날에는 뭐 식욕이 오르는 날도 있는데, 근데 저는 요즘은 식욕이 오르는 것보다는 멀미가 좀 자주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멀미 증상도 있었고, 어, 근데 이제 이 수많은 증상들 중에서 이제 뭐 피부 트러블이 난다든지, 지금도 지금 피부 트러블이 나 있는 상황이거든요. 턱 쪽에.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있는데 제일 심한 거는 그 한쪽 골반 그쪽 통증이 저한테는 배란 증상 중에 가장 일 순위인 것 같아요. 흔히들 아, 나 배란 잘 되려면은 진짜 몸 따뜻하게 있어야 되고 정말 푹 쉬어야 되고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우선은 배란에는 가벼운 산책이 오, 오히려 더 배란이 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집 앞에나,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게는 하지 마시고 평지를 이제 가볍게 이제 산책하는 거, 그거를 우선은 정말 강력 추천드리고요. 저랑 남편이, 어, 자주 했던 방법이기도 해요. 그래서 산책, 그거는 꼭 한번 나가보시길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으로 배란에 도움이 되는 것은, 저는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별 다섯 개, 아니 별 백 개, 천 개, 만 개 칠 정도로 중요한 거예요. 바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돼요.
근데 제가 말하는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된다는 게 아내분들만 안 받는 게 아니라 남편분들도 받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저희는 스스로 이제 마인드 컨트롤을 해야겠죠. 스트레스를 받지 않기 위해서 명상도 해보고 진짜 온갖 노력을 하겠죠. 근데 남편분들을 왜 얘기를 하느냐. 부부는 어쨌든 같은 공간에서 같이 부대끼며 사는 거죠. 그쵸? 근데 남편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왔어요. 막 짜증도 가득해. 막 화도 났고 막 그런 상황인데 같은 공간이고 같이 얘기도 나누는 그런 사이다 보니까 당연히 남편의 어떤 그런 힘들었던 점, 이걸 또 공유를 하게 되면서 같이 이제 고민을 하는 시기가 또 분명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남편분들도 만약에 임신 준비를 하신다 그러면은 온 마음과 온 주변을 다 긍정적이고 편한 마음의 상태로 있으시면 이게 서로 도움이 된다는 거죠. 그렇다고 스트레스를 풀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도 긍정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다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제 임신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겠지만, 어, 내 스스로에 대한 마인드 컨트롤도 정말 너무 중요하지만 주변 분들에 대한 attitude도 정말 중요해요. 그러니까 부담을 준다거나 특히 스트레스를 준다거나 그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만약에 내가 임신 준비를 이제 시작이 됐다 하면은 저는 차라리 이거를 숨기는 것보다는 과감하게 저희 이제 임신 준비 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술자리라든지 아니면 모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진짜 주변 분들한테 차라리 이거를 알리시고 정말 그래서 어, 잘 지켜봐 달라, 그리고 응원해 달라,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해서 주변 분들도 아, 이제 저들이 임신 준비를 하는 거구나, 그러면 진짜 우리가 더 챙겨주고 더 이렇게 응원해줘야겠다, 약간 이런 상황을 만드는 것도 저는 사실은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이것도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렇게 하면은 훨씬 더 원만하게 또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으로 배란에 이제 좋은 음식들을 좀 말씀드릴게요. 이제 석류나 뭐 두유, 아스파라거스, 문어, 낙지, 바나나, 달걀, 아몬드, 호두 이런 거 정말 다 너무 좋아요. 근데 예, 이제 이 중에서 저는 좀 제가 자주 먹었던 거는 두유. 두유는 이제 좀 먹기도 되게 편하잖아요. 아침 대용으로도 좋고 해서 두유를 진짜 잘 챙겨 먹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달걀, 호두, 아몬드는 꾸준히 챙겨 먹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어, 뭐 구하기 어렵고 막 조리하기 힘들고 이런 거보다는 좀 저의, 제 입맛에도 맞고 먹기 쉬운 걸로 선택을 해서 요거는 제가 꼭 유지를 해서, 어, 먹고 있는 중이에요.
우선은 현재는 십이월인데요. 제가 보기 편하시라고 그냥 이 날짜 하는 방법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냥 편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선은 어, 저희가 조건이 생리 주기가 일정하다라는 이제 기준을 먼저 잡을게요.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생리 주기가 한 이십팔 일 또는 이십구 일 요 정도거든요. 음. 자, 그러면 저희가 생리 시작일이 요 일 일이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요 날로부터 만약에 이제 산부인과 검진을 해서 배란을 가고 싶다 하면은 이 날부터 십이 일째 된 날이니까 요 십 일 됐을 때 산부인과 검진 이날 가셔서 뭘 확인하는 거냐, 난포가 얼마나 자랐는지 이제 그거를 확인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때쯤 가서 음, 난포가 만약에 좀 잘 안 자랐다, 조금 저조한 편이다 그러면 병원에서 아마 한 이틀 뒤나 삼 일 뒤에 다시 오세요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근데 이제 만약에 배란일 테스트기로 할 거다 그러면 저희가 평균적으로 한 오 일 정도, 그쵸? 오 일 정도쯤이면 끝이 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육 일부터 테스트기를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테스트기를 쭉 시작을 하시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다음 생리 예정일이 이날이라고 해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날로부터 십삼 일에서 십오 일 이전을 배란일로 추정을 하는 건데 저희가 십사 일 기준이라 해본다는 거죠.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예상. 이때가 이제 예상 배란일인 거예요. 그죠? 그러면 산부인과에서도 이제는 이쯤 돼서 난포가 얼추 자랐고 이제 예상 배란일이니 이젠 그때는 관계를 언제쯤 하라고 또 알려주시기도 하고, 그 다음에 배란일 테스트기도 쭉, 쭉 점점 색이 진해지겠죠? 그쵸? 색이 농도가 점점 진해지는데 이 즈음쯤 되면 그러면은 색깔이 어떻게 된다 했죠? 제가 아까 훅 떨어진다고요. 훅. 그러면 아, 이쯤을 추정으로 해서 난자가 이십사 시간 생존했다는 거를 기준으로 이날, 이날쯤 예상인 거예요. 그쵸? 전후로 융단 폭격을 그냥, 아, 네. <laughs> 자, <laughs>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 날짜 보는 방법은 얼추 이제 아시겠죠? 그쵸? 이렇게 해서 오늘 임신준비 브이로그 이 탄인 배란일 편은 이제 여기까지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배란 기간에도 아내와 남편 둘 다 꼭 스트레스 받지 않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만약에 아, 이제 처음 준비하시는 분이다 라고 하신다면은 우선 제일 먼저 내 생리 주기가 어떻게 되는지 이거를 먼저 확인하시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는 거 마무리로 말씀드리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화이팅!